이야!
음?
지금이다! 받아라!
각오해라!
혼내주마!
혼내주마. 망가뜨려주겠어.
두두팝토이!
시작하자!
예.
좋았어.
음?
훌륭해.
아?
What?
각오해라!
한번 해볼까? 혼내주마!
적들을 공격해라!
예.
소용없다!
음?
지금이다! 이야! 받아라!
가만두지 않겠어! 엽!
어림없다! 한 번 더!
간다! 혼내주마!
이 정도쯤이야. 한 번 더! 아직 끝나지 않았다.
감히 망가뜨려주겠어.
얍! 발차기 공격!
봐주지 않겠어!
처치해라.
용서하지 않겠다.
이야!
얍! 운이 좋군.
아? 비겁하다!
날 이길 순 없다.
아?
저리 가.
간다! 지금이 기회다! 각오해라!
내 차례군.
혼내주마.
이제 끝이다! 이야! 야호!
야호!
이겼다!
이겼다!